안녕하세요. 오늘의 맛있는 한 끼 함께 하실래요? 한끼 한빛입니다. 썸네일 보셔서 아실 테지만 오늘은 제가 먹어본 스시 중에 정말 손에 꼽을 수 있는 맛집이에요. 25년 경력의 초밥 장인께서 가격 대비 정말 수준급의 퀄리티를 보여주시고요. 이 집에 가본 사람들은 입을 모아서 역대급 퀄리티라고 말할 정도인데요. 과연 이곳의 초밥 맛은 어떨지 함께 가볼까요?
한끼 한빛.
여기는 경기도 안양에 위치한 쥰스시라고 합니다. 이런 상가에서 식사를 거의 안 해봐서 매장을 찾아가는데 좀 고생했어요. 쥰스시는 TV 프로그램 서민갑부에도 나왔었는데요. 장사의 신 은현장님이 나와서 독설 섞인 도움과 솔루션을 드렸었죠. 코로나 전엔 정말 장사도 잘 됐었다고 하는데 요즘엔 사람들의 생활 방식이 바뀌다 보니 예전만큼은 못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평일 점심시간 좀 지나고 갔는데 가게 분위기는 한가했어요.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네요.
쥰초밥 하나랑요.
어떤 메뉴를 먹어볼지 고민하다가 가게 이름을 대표하는 쥰초밥과 후토마끼를 주문했습니다.
후토마키 혹시 되나요? 후토마키 하나 주세요. 네.
먼저 쥰초밥 만나볼게요. 가격은 23,000원이고 10피스가 나옵니다. 구성을 보니 정말 맛없으면 엄청 실망할 것 같네요. 초밥이 나오고 직원분께서 초밥 먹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회의 두께는 두껍지 않고 마트에서 사먹는 초밥 정도의 두께감이랄까요? 무난한 두께에 회가 길어서 눈으로 봤을 때 예뻐 보인다? <laughs> 먼저 연어 초밥 먹어봅니다. 초밥의 밥알이 참 인상적인데요. 제가 잘 포개지면서 탱글함도 살아있는 식감을 좋아하는데 바로 그 느낌이 잘 살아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의 맛은 다른 곳보다 조금 더 맛있다 정도였고 아주 크게 차이가 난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참치 중뱃살이에요. 간장을 발라 먹어봅니다. 와, 이건 장난 아니었어요. 참치가 입속에 들어가자마자 사르르 녹았어요. 정말 녹는 느낌이에요. 엄청 부드러워서 입에 들어가자마자 참치가 싹 사라지는데 동시에 고소한 맛이 확 살아 올라오더라고요. 부끄러운 사실 하나 말씀드리자면 참치 초밥 먹고 난 다음에 다른 초밥들은 맛이 기억나지 않아요. 이거 먹은 날 하루 온종일 참치 초밥만 계속 생각났어요. 다른 초밥들은 그냥 맛있게 잘 먹었다라고 기억에 남을 정도로 참치 초밥의 맛이 아주 미쳤는데요. 편집하면서 괴로운 게 맛있게 먹은 걸 또 영상으로 보고 있잖아요. 바로 또 가서 먹고 싶어 미칠 지경이라는 거죠. <laughs> 아무튼 초밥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 우동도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그냥 평범하게 맛볼 수 있는 우동 맛입니다. 이미 스시 맛이 최고인데 우동까지 수준급으로 만들려면 사장님 몸이 두 개여도 모자랄 것 같아요. 다음은 후토마키 보여드릴게요. 엄청 커요. 회도 엄청 두껍고 큽니다. 이게 25,000원이고요. 사장님께서 정말 재료를 아끼지 않고 때려 넣으셨는데요. 참치, 연어, 광어, 새우튀김 그리고 등등등 들어갔네요. 소스도 같이 나왔는데 피자 먹을 때 찍어 먹는 갈릭 마요 같은 느낌이에요. 후토마키에 들어간 재료들이 엄청 자극적인 맛을 내는 게 아니어서 조화가 어떨지 궁금했는데요. 이 소스를 딱 찍어 먹어봅니다.
큼직한 재료들이 아주 조화롭게 씹히고 조화로운 맛을 내는데요. 여기에 소스가 은은하게 고소하면서도 크리미한 맛을 더해주니 정말 환상적인 맛이에요. 개인적으론 후토마키가 너무 크다라는 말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입이 작은 사람들은 먹기 힘들 수도 있거든요. 제가 입이 작은 편이 아닌데 한 입에 다 넣으면 입속이 꽉 차요. 그래서 입속에서 정신없이 후들어 맞는 느낌이랄까요? 이게 SNS에 사진 찍어 올리기엔 좋은 것 같은데 조금만 작아져서 편안하게 맛과 식감을 즐겨보면 어떨지 생각해봅니다. 쥰스시 정말 준내 맛있네요. <laughs> 제가 가본 초밥집 중에 두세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이 가격에 수준 높은 맛을 보여주는 감사한 맛집이었습니다. 아, 집만 좀 가까웠으면 아주 자주 갔을 것 같아요. 준내 맛있는 쥰스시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맛집이나 리뷰를 원하는 집 있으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B급 광고. 걸었다. 초밥과 걸었다. 인생을 걸었다. 25년 초밥에 인생을 걸었다. 말았다. 후토마끼도 맛있게 말았다. 내 인생의 초밥집 쥰스시.